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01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401장입니다. 찬송가 401장입니다. 주의 곁에 있을 때 마음이 든든하오니 주여 내가 살 동안 인도하여 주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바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피난처인 예수여 세상 물결 엄할 때 크신 은혜 베푸사 나를 숨겨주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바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세상 풍파 지난 후 영화로운 나라와 눈물 없는 곳으로 들어가게 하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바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함께 오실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6장 45절에서 마지막 56절까지의 말씀 보겠습니다. 마가복음 6장 45절에서 마지막 56절까지의 말씀 한 절씩 교독으로 하나님의 말씀 받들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 타고 앞서 건너편 벳새다로 가게 하시고 저물매 배는 바다 가운데에 있고 예수께서는 홀로 무태에 계시다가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유령인가 하여 소리 지르니 배에 올라 그들에게 가시니 바람이 그치는지라. 제자들이 마음에 심히 놀라니 건너가 게네사렛 땅에 이르러 대고 그 온 지방으로 달려 돌아다니며 예수께서 어디 계시다는 말을 듣는 대로 병든 자를 침상대로 메고 나오니 아멘. 오늘 마가복음 6장의 이야기는 바다 물 위를 걸어오시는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가 기록되어져 있고, 게네사렛 지방에 벳새다라는 지방에 가서 예수님께서 많은 병자를 고치는 사건이 기록되어져 있는 본문의 말씀입니다. 제가 운천교회 와서 요한복음의 말씀을 가지고 이 본문에 똑같은 말씀을 전하였는데, 그때는 관점을 예수님의 관점으로 제가 이 본문을 함께 묵상하며 읽었습니다. 예수님이 물 위를 걸어오셨다라는 것은 어찌 보면은 인간적인 어떤 그런 보편적인 상식이 아니라 얼마나 급하셨으면 제자들이 물 위에서 역풍을 맞아서 밤이 새도록 건너편으로 가지 못하고 바다 위에서 힘겹게 노를 젓는 것을 보시는 예수님이 얼마나 다급하셨으면 사람의 어떤 그런 자연적인 현상을 뛰어넘어서 급한 마음에 예수님께서 물 위를 걸어서라도 제자들을 만나주시고 그 광풍을 잠잠하게 만드셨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똑같은 말씀인데, 똑같은 본문인데 예수님께서 물 위를 걸어오시는 귀한 사건의 그 본문이 오늘 이야기이고, 또한 병든 자를 치유하는 사건이 예수님의 기적이고 행적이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함께 묵상하며 읽었습니다. 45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마가복음의 어떤 그런 글의 특성이 잘 나와 있는 본문이기도 합니다. 즉시, 곧, 마침내. 예수님께서 사역을 감당하셨을 때, 또한 사명을 귀한 이 기적과 이적을 보여주셨을 때 많은 사람들은 즉시로 예수님을 향해 달려나오는 것이 그들의 모습이었고, 또한 예수님 또한 즉시로 제자들에게 재촉했다라고 말하는 것은 제자들을 얼마나 사랑하는 예수님의 마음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즉시로 남자 5,000명을 섬기는 일이 쉬운 일은 아니었을 겁니다. 분명히 마가복음 7장에 나와 있는, 6장에 나와 있는 본문의 이야기 가운데 어제 아침에 우리가 읽었던 것은 오병이어의 사건이었습니다. 물고기 두 마리와 떡 5개를 가지고 5,000명의 남자를 먹이고 12강주리를 남겼다라는 그런 기적의 사건을 보았을 때 제자들이 남자 5,000명을 섬기는 어떤 그 뒤수발을 한다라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니었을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45절의 말씀을 통해서 즉시로 제자들을 재촉했다라는 것은 그들을 얼마나 사랑했는지, 그들이 그 수많은 무리와 군중 가운데 있지 아니하고 홀로 좀 동떨어져서 쉼을 얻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에 재촉하는 마음으로 그들을 배에 오르게 하셨고 건너편으로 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쉬라는 의미입니다.
그저 5,000명의 수많은 군중과 함께 어울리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따로 배에 오르고 벳새다라는 곳으로 가서 너희들이 쉬고 있을 때 나는 습관에 따라서 산에 올라가 기도하겠다라고 말씀을 하시고 예수님의 가르침 가운데 습관을 따라 산에 오르셔서 기도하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저물매 배는 바다 가운데 있고 예수께서는 홀로 무태에 계신다라는 것은 예수님이 제자들이 어디에서 무엇을 하는지 다 보고 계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또한 사랑하는 예수님은 그 제자들이, 그 백성들이 어디에서 무엇을 하는지 그저 두는 것이 아니라 지켜보고 계신다라는 그런 귀한 말씀이기도 합니다. 48절의 말씀을 통해서 바람이 거스름으로 제자들이 힘겹게 노 젓는 것을 보셨다라고 오늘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어려운 위기적인 환경을 만났을지라도 예수님께서 우리를 항상 지켜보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우리의 마음이 어떠한 상태인지를 분명히 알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예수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지켜보시고 있음에 물 위를 걸어서라도 제자들에게 가고 싶은 마음이 있었지만 제자들은 그 예수님을 향하여 어떻게 이야기하던가요? 도무지 인간으로는 할 수 없는 일이 벌어지고 있기 때문에 물 위를 걸어오는 예수님을 향해서 유령이다라고 소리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바람이 거스름으로라는 이 말을 통해서 바람이 역풍을 맞아서 쉽게 그 모든 것들을 헤쳐나갈 수 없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역풍이라는 것은 바로 내 힘만으로는 이겨낼 수 없다라는 그런 뜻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배에 올랐던 12명의 제자들이 역풍을 맞았을 때 열심히 노를 저어 힘겹게 건너편으로 가려고 했지만 쉽게 가지는 못했습니다. 이것은 혼자만의 힘이 아니라 바로 모든 사람들의 힘을 동원했을 때 겨우 해낼 수 있는 그런 일이다라는 것이 오늘 본문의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어려움을 당한 제자들을 향해서 예수님께서 급한 마음에 물 위를 걸어서 그들에게 찾아왔을 때 오늘 본문에 보면은 밤 사경쯤에 바다 위로 걸어서 그들에게 오사 지나가시려고 하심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 진짜로 지나가시려고 했을까요? 그러지 아니했을 겁니다. 예수님은 지나감의 모습이 아니라 제자들은 그냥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고 유령인가 하여 소리질렀을 때 예수님이 지나간다라는 그런 생각으로 관점으로 예수님을 바라보았을 겁니다. 우리와는 무관한 사람이야, 우리하고는 무관한 어떤 존재야 라고 여겼던 것이 제자들의 마음이었습니다. 그런데 굳이 마가복음에 이 지나가다라는 표현을 쓰고 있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혹시 출애굽기를 통해서 홍해를 건넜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기억하십니까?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홍해를 가르게 하셨고 그 바다를 걸어갈 수 있었던, 그 바다를 건널 수 있게 하셨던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홍해 바다를 다 지나갔지만 뒤에 추격해왔던 애굽 사람, 전차를 이끌고 왔던 애굽 사람들은 그 바다를 건너가지 못하고 지나가지 못하고 바다에 다 몰살되는 것이 하나님의 역사였고 출애굽기의 이야기입니다. 여기서 지나가다라는 말은 사실 하나님의 강권의 역사로 인하여 임하고 있는 하나님의 은혜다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지나가다라는 표현을 쓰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마가복음의 이 저자였던 마가가 이 말을 쓰는 것은 사실 의도하고 쓰는 이야기입니다. 너희들 혹시 그거 기억하니? 출애굽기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 바다를 건너가게 하셨던 분은 바로 하나님이셔. 바로 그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있기 때문에 예수님 또한 너희를 지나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은 바로 그 바다 위에서 어려운 환경 가운데 있었을 때 찾아오시는 분은 바로 예수님이시고 하나님이시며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이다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말씀하기 위해서 이 본문을 기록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바로 그 예수님을 본 제자들이 바로 소리질러 이야기합니다. 유령이다. 예수님께서 분명히 풍랑과 바다 위에서 어려움을 당한 제자들에게 주무시고 계셨을 때 그 잠을 깨워서 주여 우리가 죽겠나이다. 그런데 왜 주님은 주무시고만 계십니까? 라고 이야기했던 제자들의 말 가운데 예수님이 일어나셔서 뭐라고 말씀하시던가요? 왜 믿음이 없냐? 믿음이 부족한 자여. 내가 언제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겠느냐라고 이야기하셨던 그 예수님. 그런데 오늘은 더 심한 말을 제자들이 하고 있습니다. 주님을 향하여 유령이다라고. 그런데 예수님은요, 그렇게 유령이다라고 자기를 이야기하는 제자들에게 다가와서 하시는 말씀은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위로의 말씀을 주고 계십니다. 상황과 어려움 가운데 놓여져 있던 제자들을 찾아와 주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고, 그것을 그저 지켜만 보시는 분이 아니라 항상 우리와 함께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우리의 관점으로 예수님을 바라보기 때문에 우리의 삶 가운데 예수님이 없다라고 이야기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이 그 물 위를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시는 것, 그리고 지나간다라는 그런 표현을 하고 있지만 모든 역사는 하나님께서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일진데 우리는 그것을 진정으로 바라보지 못하고 목토하지 못합니다. 하나님을 인정하지 못하는 것이 우리의 모습일 때가 참 많습니다.
우리는 영안이 열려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을 바라볼 때, 그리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을 우리가 인지할 때 바로 그 모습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이 말씀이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가 어디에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그 음성을 들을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기에 우리를 찾아와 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찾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종종 이렇게 새벽 제단에 시간을 내고 아침 일찍 일어나서 제단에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을 찾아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찾아와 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그리고 우리에게 우리의 영적인 눈이 열리고 영적인 귀가 열렸을 때 우리에게 음성을 들려주시는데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 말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장 먼저 하셔야 될 것은 우리의 관점을 바꾸어야 합니다. 우리의 영안이 열려야 되고 우리의 영적인 귀가 열려야 하며 우리의 모든 것들이 다시 한번 인간의 관점으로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는가를 다시 한번 기억할 때만이 예수님을 찾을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예수님이 이와 같이 물 위를 걸어서 제자들에게 다가오셨던 그 모든 것, 52절의 말씀에 이는 그들이 그 떡 떼시던 일을 깨닫지 못하고 도리어 그 마음이 둔하여졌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수많은 기적을 우리가 경험하고 체험한다 할지라도 마음이 둔해지고 마음이 닫혀져 있으면 예수님을 알아볼 수가 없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삶의 자리에서 우리에게 주어진 많은 환경 가운데 여건을 보고 환경을 본다면 예수님을 바라보지 못합니다. 기적을 체험했다 할지라도 그 어느 누구도 마음이 열려서 예수님을 온전히 깨달아 알 때만 예수님을 바라볼 수 있고 알아볼 수 있는 것이지, 삶의 자리에서 내 영역이 너무나도 크다 보면은 예수님을 깨닫지 못하는 것이 연약한 인간의 모습입니다. 제자들이 그러했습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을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병든 자를 치유하시는 그 예수님, 귀신 들린 자를 귀신을 몰아냈던 그 기적을 보았던 제자들이 영안이 닫히고 환경 가운데 놓여졌을 때, 어려움 가운데 놓여졌을 때 예수님을 진정 바라보지 못하는 그 안타까운 결과를 보게 됩니다. 이게 바로 우리의 모습과 참 많이 닮아 있다는 사실입니다. 평안할 때, 말씀을 묵상하고 온전히 믿음 생활할 때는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정작 어려움을 당하고 시험 들 때는 예수님이 우리와 없는 것처럼 보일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영안이 열리고 우리의 영적인 귀가 열렸을 때 주님은 언제나 그 자리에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기에 다시 한번 52절의 말씀처럼 제자들과 같이 그렇게 둔한 마음, 불신의 마음, 또한 예수님을 온전히 알지 못하는 그런 안타까운 환경이 아니라 온전히 예수님을 알아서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를 분명히 깨달아 알 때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또한 예수님의 귀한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음성 들려주고 계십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임한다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바로 53절에서 56절의 이야기 나와 있는 것처럼 병든 자가 치료받는 그런 사건을 예수님께서 기적적으로 보여주고 계시지만 결국은 그들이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받는다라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각 촌에 다니면서 예수님께서 하셨던 것은 천국 복음을 전하는 것도 그 예수님의 귀한 사명이었지만 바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나올 때 병든 자를 싸매고 함께 나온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통해서만이 진정한 구원이 임한다라는 것을 오늘 마가복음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구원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우리의 신앙의 모습을 가지고 구원받았다라고 증거하겠습니까? 아닙니다. 바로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원이시고 우리의 진정한 삶의 이유인 것을 우리는 분명히 깨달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수많은 병자를 치유하셨던 가장 귀한 은혜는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히 채워져 있기 때문에 예수님을 만나는 그 순간, 예수님이 손을 대는 그 모든 자리를 통해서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가득히 채워지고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가운데 가득히 임하는 그 순간 우리의 질병도 치료되어지고 우리의 구원도 확신 있게 나아갈 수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이 시간 기도를 통해서, 이 시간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온전히 깨달아 알고 제자들처럼 불신과 불충의 모습이 아니라 예수님을 바로 깨달아 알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과 은혜 가운데 저희들의 기도를 올려드릴 수 있는 은혜를 주시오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귀한 말씀을 통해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음성을 듣게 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절망에 빠져 있는 이들에게는 가장 확실한 구원이심을 이 시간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하셨사오니 하나님, 그 모든 은혜 가운데 저희들 온전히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만을 바라볼 수 있는 거룩한 주의 백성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 심령 가운데 다시 한번 간절한 기도의 제목을 담아서 하나님께 올려드리고자 합니다. 우리의 영안이 열리게 하시고 우리 영적 귀가 열려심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항상 바라보며 예수님과 함께 동행할 수 있는 거룩한 주의 백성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그 믿음의 고백을 담아 기도할 때 이 자리에 저장하여 주시고 우리 심령 가운데 다시 한번 예수님의 영으로 가득히 채워지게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